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, 찌롱입니다. 저희가 어디를 가나요?
대만!
<laughs> 다들 아시겠지만 저희는 대만을 갑니다.
네,
지금 체크인 다 하고 수속 발부를 탑승 수속하러 갑니다.
탑승 수속하러 가. 맞나?
예. 저희는 이제 비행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 떠납니다.
그 립스틱 있는 사람. <laughs> 이거 이거 편집할 때 이거 뭐야?
짜잔.
띠링 켰다.
저희는 이제 숙소 도착해서 짐 풀고 여기 근처에 야시장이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 야시장을 갑니다.
밤이 차오른다.
거기 가서 놀고 또 호텔 와서 또 맥주 한잔하고 놀고 빠듯한 삼 박 사 일을 보내기로.
아, 하루에 세 시간만 자. 여기다 패밀리마트.
저희는 타이 밀크티를 시켰고요.
제일 맛있대요.
요!
와. 와.
처음으로 산
야시장 물.
야시장에서 처음으로 샀답니다.
안에 버블은 없는데.
음, 괜찮은데?
음.
음, 좋아, 좋아.
음, 맛있는데? 어, 맛있다.
예. 이야, 이거는 감자튀김이 아니고 sweet potato 튀김이에요. 저희는 이제 숙소로 가서 그 근처에 있는 패밀리마트 편의점에서 좀 먹을 것을 구입하기로 했습니다.
뭐라고? 맞아, 꼭 그렇게 말투가 어, 그래. 그치? 여태까지 날 미행한 거야? <laughs> 너희 장인어른이 <laughs> 페이퍼 타월이 여기 있네. 여기다.
안녕하세요 여러분. 저희는 이제 나갈 채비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열심히 준비를 하고 나갈 거예요. 오늘은 시내 관광을 중심으로 할 겁니다. 뜬뜬. 그 용산사라는 어떤 절이 있더라고요.
그러게 생각해.
어, 아, 눈썹 좀 그리고 말고 <laughs> 집중하느라 안 돼. 그, 거기 갔다가 그 옆에 까르푸가 있어요. 그래서 까르푸 가서 슉슉 찾고 많이 볼 예정입니다.
우리는 김별처럼 분석하나 봐, 여행 내내.
오늘 분홍 옷을 입었으니까 분홍분홍하게. 사실 제가 제일 많이 쓰는 섀도우예요. 모두가 아는 캐시미어! 웃기니? <laughs> 이런 내가 어색한 친구들.
아까 얘기해보니까 낮에 비가 온다는. 근데 이렇게 맑은데? 설마.
이제 아이라이너를 하겠습니다. 저는 이 젤 아이라이너 두 번, 세 번째 쓰는 것 같아요. 그냥 제일 편해서 이걸로 써요.
아니, 괜찮아. 고데기를 해볼까. 아, 아,
머리를 쭉쭉.
여기는 진짜 어디 가서도 잘 살 것 같아.
미쳤다.
아픔도 두 사람이 만드는 것.
사람은 나이가 들수록 그 유해진 아저씨가 그랬잖아.
트로트를.
어, 노래를 부르게 된다고.
<laughs> 아, 맞아.
이제 화장을 해볼까?
해볼까.
<laughs> 약간 이렇게.
가방도 챙기. 짜라짜짜짜.
됐어요. 근데 제가 이쪽이가 쌍, 속쌍꺼풀이 있거든요. 그래서 항상 여기만 딱 이렇게 올라가 보이고 여기는 약간 여긴 아무리 해도 여기를 따라가질 못해요. 쌍꺼풀이 없어서. 아, 난 아직 남았는데.
출연할 수 있어 이제. 초롱이 지금 화장 중이에요.
초롱이 화장을 중계해줘.
한 땀 한 땀 장인 정신으로.
그렇습니다. 가까스로 다 붙였습니다. 아, 시간이 너무 없어. 이제 머리랑 귀걸이만 하면 됩니다.
하고 있는데.
네, 여러분 저는 머리를 묶었고요. 그리고 여기 귀걸이 이렇게 슝 이렇게 했어요. 이제 빨리 정리를 하고 빨리 나가야 돼요. 안녕. 이따 밖에서 봐요.
간판이 비추는 게 이쪽인 거 같아요.
저희는 짐을 맡기고 버스 투어 저희 미리 예약해놔서 그거 보러 가기 전에 여기 들려서 보고 가려고요. 저희는 원래 용산사에 바로 갈 예정이었으나 너무 더운 관계로 이 버스가 너무 시원해서 이 버스를 한 바퀴 돌고 그 다음에 용산사를 그 다음에 가기로 했어요. 갑니다.